세상 모든 에이스들을 리뷰하는 채널 에버에이스 다람쥐 주먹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7월 29일에 있었던 전세계 그리고 당사자들마저 엄청나게 기다려온 big fight 테렌스 크로포드 대 에롤 스펜스 주니어의 경기를 리뷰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크로포드 선수와 에롤 스펜스 선수의 스타일과 경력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먼저 크로포드의 복싱은 슈퍼컴퓨터 혹은 알파고라 불릴 만큼 거의 완벽한 수의 공방과 전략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완벽한 전략이 가능한 이유는 크로포드는 올라운더 복서, 즉 아웃복싱, 인파이팅, 슬러거 스타일, 펀처 스타일, 오소독스, 사우스포 등등 복싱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의 스타일과 스탠스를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는 스위처 복서입니다. 비유를 하자면 skill tree를 스킬별로 꽉꽉 다 채웠고 경기 운영 중에 상황에 맞는 스킬들을 nice 타이밍에 사용하는 엄청난 천재 복서이죠. 이런 크로포드의 정말 무서운 점은 펀치 파괴력까지 소유한 선수이고 냉정하지만 냉정한 만큼 상대방을 레알 진심으로 아프게 하고 싶어하는 야수성까지 가지고 있는 선수라는 것이죠. 크로포드는 이러한 실력으로 2014년 라이트급을 시작으로 세계 타이틀을 획득해 나가기 시작했는데요. 라이트급에서 만족하지 못하고 라이트 웰터급으로 증량을 하여 라이트 웰터급의 모든 메이저 기구의 통합 챔피언인 undisputed 챔피언 자리에 오릅니다. 이후 크로포드는 끝장을 본 라이트 웰터급을 졸업하고 그 다음 체급인 웰터급으로의 월장을 결정하고 웰터급 사냥에 나서죠. 2018년 제프 혼과의 경기로 WBO 웰터급 챔피언에 오른 크로포드는 그 이후 5년 동안 타이틀을 방어해왔고 드디어 웰터급의 나머지 벨트 WBA, WBC, IBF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에롤 스펜스 주니어와의 대결이 성사되었죠. 다음으로 에롤 스펜스 주니어의 스타일과 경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에롤 스펜스의 복싱 스타일은 우선 복서 펀처 스타일입니다. 수많은 펀치를 쉬지 않고 내고 왼손잡이 사우스포로 잽을 아주 활용적으로 이용하여 압박에도 상당히 능하죠. 또한 펀치력에도 자신이 있는 선수이고 사우스포 passive 카운터 능력까지 있어서 강력할 수밖에 없는 복서입니다. 이러한 강함을 바탕으로 에롤 스펜스는 아마추어 시절부터 웰터급에서 활동한 진성 웰터급 복서로 미국 내셔널 챔피언십을 3회 연속 우승하는 초엘리트 복서입니다. 이러한 에롤 스펜스 주니어는 2012년 프로 무대에 데뷔해서 2017년 켈 브룩전을 시작으로 IBF 웰터급 챔피언 타이틀을 획득했고 숀 포터에게 WBC 타이틀 그리고 우가스에게 WBA 타이틀을 획득하면서 드래곤볼을 모으듯 차근차근 웰터급 타이틀을 모으고 있었고 마지막 타이틀을 위해 WBO 웰터급 챔피언 테렌스 크로포드와 대결하게 됩니다. 두 선수 대결의 짧은 배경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7월 29일에 있었던 엄청난 경기를 바로 리뷰하겠습니다. 두 선수는 웰터급의 undisputed 챔피언이라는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었기에 언젠가는 꼭 싸워야 했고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결국 누가 더 강자인지 누가 진짜 헬터급이라 불리는 웰터급의 킹인지를 가리게 되는데요. 경기의 결과는 복싱 슈퍼컴퓨터 크로포드의 압도적인 승리였습니다. 크로포드는 앞서 이야기했듯이 올라운더에 오소독스 사우스포 스타일이 모두 가능한 스위처 복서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크로포드는 이번 경기에서 스위치 스타일이 아닌 아예 처음부터 끝까지 사우스포 스타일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크로포드가 진성 사우스포 에롤 스펜스를 상대로 사우스포 전략을 가지고 온 것이죠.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크로포드가 단순히 에롤 스펜스의 스타일, 즉 사우스포를 사우스포로 찍어 누르겠다는 자신감만이 아니라 굉장히 고도의 전략적인 부분을 노린 것인데요. 사우스포는 대부분 오소독스와 경기하기에 오히려 사우스포와 사우스포가 만나면 서로 경기를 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에롤 스펜스처럼 탑급의 사우스포 선수들은 당연히 절지는 않지만 상대적으로 오소독스를 상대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사우스포를 상대하는 것이 경험치적으로나 연습량으로나 불편한 느낌이 드는 것이 사실이죠. 크로포드는 이러한 점을 노린 것 같습니다. 크로포드의 경우 양손잡이 스타일로 사우스포 대 사우스포의 게임으로 가져간다면 자신이 유리하다고 생각했을 것이고 철저하게 이것을 염두에 두고 경기를 준비한 것 같습니다. 즉 처음부터 양 스탠스가 가능한 크로포드에게 전략적 선택권이 많았고 에롤 스펜스가 가장 싫어할 상황을 전략적으로 채택해 연습해 나왔습니다. 확실히 잽이 강점인 에롤 스펜스가 사우스포 크로포드에게 1라운드부터 잽 싸움에서 엄청나게 밀렸고 무한 압박 펀치도 크로포드의 가드와 엘보 그리고 숄더 클린치 컨트롤에 모두 막혔습니다. 크로포드의 레슬링 스킬이 엄청나다는 것을 잘 보여준 장면입니다. 크로포드의 그 다음 전략은 풀카운터였습니다. 잽으로 에롤 스펜스를 타격하여 동요했고 에롤 스펜스가 들어오게 만들었죠. 이렇게 들어오는 스펜스에게 크로포드는 스펜스의 펀치를 모두 보고 가드하거나 살짝 빠졌다가 카운터로 받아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요. 2라운드 초반 다운 역시 바디잽으로 길게 들어오는 스펜스의 주먹을 뒤로 빠졌다가 카운터 2 그리고 앞손 1, 2-1으로 잡았습니다. 정말 다 보고 친다는 것이 느껴지는 그런 모습으로 초반 이러한 카운터 2-1으로 데미지를 쌓아갔습니다. 이러한 전략에 스펜스가 완전히 말렸고 말릴수록 크로포드는 더더욱 과감한 펀치들을 스펜스에게 정타로 꽂았습니다. 에롤 스펜스는 뒷손 오버핸드를 준비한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반복적으로 뒷손 오버핸드 훅을 냈고 크로포드가 회피하거나 가드로 막아내죠. 하지만 7라운드 또다시 오버핸드 훅을 사용하는 스펜스였고 이번에는 크로포드가 스펜스의 뒷손 오버핸드가 출발할 때 자신의 오른손 앞손을 그대로 위로 찔러 넣는 어퍼를 빠르게 올려쳐 다시 다운을 만듭니다. 크로포드가 스펜스의 오버핸드를 경기 중에 학습했고 스펜스의 주먹보다 더 빠른 궤적의 앞손 어퍼로 공략했습니다. 이어서 7라운드에 크로포드는 종료 1초를 남기고 또다시 다운을 만듭니다. 스펜스의 잽을 ducking으로 피하고 앞손 더블 훅으로 정타를 넣어 스펜스를 다시 넘어뜨리죠. 생각해보면 크로포드는 이 경기에서 총 3번의 다운을 만들었는데요. 모두 오른손 앞손으로 만든 다운이었죠. 결국 경기는 어떠한 반전도 없이 크로포드의 압도적인 공격에 9라운드 TKO로 크로포드의 승리로 끝납니다. 사실 경기 전 크로포드가 우세하다고는 대부분이 예상은 했지만 이렇게까지 경기 내용이 차이가 날 줄은 몰랐습니다. 분명 에롤 스펜스가 준비한 전략이 있을 텐데 크로포드의 사우스포 전략으로 처음부터 스펜스가 준비한 것을 벙찌게 만들었고 크로포드의 견고한 방어 그리고 다 보고 때리는 카운터 전략까지 에롤 스펜스의 수를 훤히 내다본 엄청난 전술들이었습니다.
또한 근접에서 스펜스의 펀치들을 봉쇄하는 몸싸움 스킬과 헤드 컨트롤 스킬에 크로포드의 레슬링 실력이 보통이 아니라는 것이 느껴졌고, 이러한 올라운더 복싱에 복슬링까지 추가된 모습이 크로포드가 현대 복싱의 최정점이자 많은 이들이 추구할 이상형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현대 복싱의 최정점을 보여준 크로포드 대 에롤 스펜스 주니어 경기를 리뷰했습니다. 두 탑급의 선수들의 경기여서 볼거리도 많았고 감탄할 거리도 많은 경기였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보고 느낀 점과 모자란 부분들은 같이 운동하는 체육관 형들과의 토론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렇기에 제가 놓친 중요한 부분이나 포인트들이 있을 텐데요. 구독자님들의 댓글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A win over Emmanuel Lartey in October 20 title and become the except for Roman Gonzalez. So than Crawford stands up to the head and the body, and there's quick come.
17 Lets he gives Spence fighting against the left. A jab. Double trip.
Hand speed on display, the accuracy.
He's picked his spots. Right.
Spence over a minute left in the fifth.
And steps in.
It is, and he started practicing more in his left.
Percentage. You know, it.
Spence round on his unofficial scorecard, but the spin, oh, and stopped it. Oh! Jab continues to pop. Spence.
And Crawford.
Spence hurt again. All right hook that wobbles him. Spence might be going down again. And this one is over.
Bud Crawford.